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알고랜드 바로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오후 3시 24분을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알고랜드가 현재 이렇게 거의 한 25%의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아까까지만 하더라도요, 굉장히 좀 크게 상승이 추가적으로 더 나오면서 거의 한 30% 수준의 이런 장대 양봉을 만들었다가 살짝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저는 알고랜드라는 이 지금 종목이 여기에서 우리가 단기간에 뭔가를 막 걱정을 해야 될 만한 종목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이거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비트코인을 먼저 당연히 좀 살펴볼 줄 알아야 되겠죠. 우리 이 비트코인, 그러니까 큰형님이 가지 않는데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올라가는 건 상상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자, 항상 우리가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보실 줄 알아야 돼요. 자, 비트코인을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최근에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박스권이 만들어지면서 지금 저점과 고점을 동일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저점에서 고점, 그리고 저점에서 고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최근에 이 저점을 잡고 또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비트코인은요, 지금 요 앞에 있는 고점 라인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즉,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상승의 여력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연히 알트코인들 또한 이렇게 상승의 여력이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요, 보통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특징이 뭡니까? 비트코인들이 이렇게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있을 때 그제서야 알트코인들은 이제 상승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시작을 하게 되면 알트코인들은 그때 횡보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은 좀 살짝 쉬어갈 때 그 수급들이 알트로 가면서 또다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우리가 알트코인에서 당연히 수익을 보는 게 맞죠. 자, 그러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알고랜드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지금 알고랜드가 이렇게 현재 나와주고 있는 장대 양봉을 봤을 때요. 자, 요 장대 양봉에 동반되는 거래량을 봐보세요. 지금 보시면 요 앞에 나와주는 거래량을 모두 다 압도할 정도의 거래량이 확실히 나와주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알고랜드 같은 경우는 현재에 나와주는 이 장대 양봉으로 여러분들 뭐가 되고 있는 거다? 앞에 있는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를 시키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알고랜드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어느 정도 윗꼬리가 달려있는 양봉이 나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는 거니까 조만간에 또다시 이렇게 강하게 상승 탄력을 또 이어가줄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게다가 지금 알고랜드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뭐가 나오고 있는 겁니까? 자, 엘리어트 1파동, 엘리어트 2파동이 나와주고 이제 눌림목, 그 다음에 3파동이 나오려고 하는 하나의 전조 증상이 나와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자, 이제 엘리어트 1파동, 2파동 이후에 3파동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자, 엘리어트 상승 3파동은 2파동이 나온 이 상승 파동의 길이에 1.5배에서 2배가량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또다시 상승이 나왔을 때 당연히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에게 어느 정도의 수익은 가져다 줄 수 있다? 최소 50% 이상의 수익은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되겠다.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항상 이렇게 윗꼬리가 어느 정도 달려 있다라는 거는 순간적으로 우리가 분봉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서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려고 했다가 순간적으로 매도 물량에 부딪혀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당연히 매수세가 계속해서 강하게 올라가고 있었다가요, 여기에서 순간적으로 매도세가 더 강해진 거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 매도세가 계속해서 강해져 있는 동안에는 이 다음에 당연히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단기간에 하락이 어느 정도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알고랜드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1차적인, 그러니까 단기간에 어느 정도 음봉 캔들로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이 다음에 음봉 눌림목 캔들을 어디에서 우리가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지만 알고 기다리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이 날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게 된다. 그럼 내가 이 다음에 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 알고랜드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저 코인대장이 직접 만들어 놓은 전략 자료이고요. 이게 여러분들 무엇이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음봉 눌림목 캔들이 나올 때 우리가 이 저점을 어디로 잡고 매수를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적어놓은 하나의 저점 매수 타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매수하셨으면 뭐 해야 되겠습니까? 매도하셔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상세하게 적어놓은 게 이 전략 자료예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19페이지 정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하나의 전략 자료이기 때문에 정말 상세하게 내용들을 적어 놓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거 받아가서 정말 내가 알고랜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 적혀 있습니다. 010-2854-6517. 자, 여기로 알고, 자, 알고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알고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매매 전략자를 여러분들께 모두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알고랜드 전략자료 많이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 지금 같은 코인 물장에 여러분들께서도 수익도 좀 많이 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뭐 할 수 있는 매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알고랜드 전략 자료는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같은 코인 시장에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코인들을 주로 좀 매매를 하셔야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을 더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 다들 계속해서 코인 뭐 불장이네 뭐네 이런 얘기들을 막 하면서, 자, 최근에 실제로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요, 항상 내 코인 계좌를 보면은 나는 막 수익을 안 내고 있는 것 같아. 대부분의 이제 주위에 있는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야, 나 요번에 뭐 수익 내서 차 바꿨네, 요번에 뭐 수익 내서 이사했네, 뭐 이런 얘기들을 들려오는데 내 코인 계좌는 계속해서 마이너스, 이런 분들 상당히 저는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100% 세력들의 수급과 세력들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수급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하고 매매를 하니까 맨날 물리고 맨날 손절하고 이런 매매밖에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요, 저는 하루 종일 코인 시장 쳐다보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제가 4월 24일 수요일, 자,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25분에 알고랜드 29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 알고랜드라는 코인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럼 9시 25분에 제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드릴 수 있었느냐, 자, 한번 살펴보시죠. 자, 9시 25분이면은 바로 요 캔들이 나왔을 때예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말씀을 드렸느냐, 요 앞에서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있었고요. 보시면 여기서 박스권이 형성이 돼 있었죠. 근데 이 박스권의 고점을 딱 돌파하는 모습이 여기서 나옵니다. 즉, 박스권의 고점을 돌파를 했다는 거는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걸 제가 발견하자마자 여러분들 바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290원 이하에서 제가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은 290원, 자, 요 라인 때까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한 15분가량 있었다 라고 보이시죠? 자, 이렇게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 오늘 알고랜드 여러분들 어떻게 갔습니까? 하루 종일 상승 나오면서 지금 현재도 몇 퍼센트 상승 중이에요? 26%나 상승을 하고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는 거고, 근데 내가 이 수급 파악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러면 제가 그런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는 단타코인 잘 받아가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하시고 싶다 하는 분들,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9시에서 10시 사이 단타 코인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잘 파악하지 못하실 때 제 채널에서 도움 받아가시고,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제 채널 크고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앞으로 꾸준하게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사랑합니다.